이거 왜 다리?
잠에서 나오는 밤 아이.
얘기하랬지 누가 노래하래?
네, 전국에 계신 만 천사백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마른수건.
한달맨 이정덕,
한달맨 최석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토론의 주제, 이것도 아주 중요한 이슈죠. 애플워치 사십 밀리미터 대 사십사 밀리미터, 어떤 게 더 나은지에 대해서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토론 한번 했는데 그래도 꽤 유용하고 괜찮게 나왔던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더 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사십 밀리미터 대표 말하세요.
사십 밀리미터 대표 이정덕입니다.
벌써부터 말 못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사십사 밀리미터 대표
사십사 밀리미터의 힘을 보여주마! 아자! 아자! 아자!
일 대 백 아니에요.
아니 언제부터 대표가 사람이어야지 뚱뚱한 고양이 가필드가 맞나요?
네.
<laughs>
말을 또 그렇게 하세요! 사람 취급도 안 해줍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초록 괴물이랑 가필드랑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토시를 착용하고 왔습니다.
팔토시 오늘도 차고 왔네요.
네.
한번 재밌다고 하니까 계속하는 석원이입니다. 그러니까 석원이가 이래서 아마추어라는 거예요. 그냥 댓글에 한번 팔토시, 아, 팔토시 너무 웃겨, 팔토시 너무 웃겨, 그거 딱 보니까 댓글 보고 <laughs> 하면서 또 입고 왔잖아.
아마추어.
아닌데요?
맞잖아.
아닌데요? 저 옷.
근데 이번에 팔토시 악플 달리면 어떡해요? 성원이 상처받는데.
아니요, 저 옷. 저 죄송한데 옷 다 안 빨아가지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잖아. 너 우리 만날 땐 그옷 한 번도 안 입고 왔잖아.
저희한테.
그니까요.
여러분 성원이한테 악플 달지 마세요. 꼴 보기 싫어도 성원이 진짜 상처받습니다. 차라리 저 욕하세요. <laughs>
인간 쓰레기들아. <laughs>
네, 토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첫 번째 주제는 가시성.
가스입성.
가시성입니다. 어느 쪽 먼저 말씀하시겠어요?
어느 나라에 있는 성이죠?
조용히 하시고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오케이. 찐내신 정덕씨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찐했어요?
근데 가시성은 성원씨가 유리해서 성원씨가 먼저 하는 게
아니.
아니요, 말하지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졌으면 말을 못하잖아요.
사십 밀리미터의 가시성 충분합니다, 여러분. 제가 일단 사십 밀리미터랑 사십사 밀리미터 둘 다 써봤는데 사십 밀리미터라고 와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진짜 못 쓰겠어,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사십사 밀리미터라고 와 진짜 개쩔어, 이거로 책 봐도 되겠어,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 수준이고 이 작은 거에서 뭐 약간 더 커봤자 얼마나 커지, 커지겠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겁니다. 이 사십 밀리미터는 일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고요. 사십사 밀리미터는 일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뭐 굳이 사이즈로만 따지자면은 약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 이 정도 차이가 크게 와닿을 수도 있어요. 삼십 퍼센트나 커? 근데 사십에서 사십사, 사 밀리미터 차이에요. 사 밀리미터. 요렇게 약간 커진 거. 그래서 그냥 딱 봐도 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음.
음, 오케이. 성원 씨 한번 얘기해보세요.
아, 뭐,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으면 가세요, 이제. 할 말 없잖아요. <laughs>
<laughs> 아, 잘 들었는데, 아, 너무 헛소리라서 반박할 게 없네?
네.
너무 헛소리예요, 다. 아니, 해보셨어요?
다 해봤죠?
아니, 이게 이거 보고 그거 보잖아요?
저 안 해보고 얘기하는 사람 아니에요. 네.
너무 작아요. 이거 지도 써보셨죠? 지도 안 보여요. 진짜 그걸로 하면은.
아니, 성훈 씨가 제 거 안 해봤죠. 전 그걸로 해봤잖아요.
자, 저도 해봤어요.
<laughs> 왜 해본 척하세요?
아니,
<laughs>
아니 줘야 하죠. 안 줘놓고.
아, 저 오늘도 드렸는데.
아니 근데 일단 보시면은 이 사 밀리미터 차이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아니, 일단 그러면은 카메라 어디 하나 딱 갖다 대볼까요, 저희?
네. 네.
야, 씨.
차이 엄청 크죠? 야, 차이가 엄청 큽니다.
야, 씨.
이게 체감 차이가 엄청나게 큽니다.
아니요? 엄청나게 크지 않은데요?
아니요, 지금 박박 우기시는 거고요.
박박이요?
네.
네.
아, 보십시오. 아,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박박 우겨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아니, 근데, 네.
이거는 크니까 어쩔 수 없어요. 훨씬 좋아요.
아, 크니까 더 잘 읽을 수 있다는 건 맞는데 훨씬 좋아서 가시성이 사십 밀리미터는 완전 떨어져서 못 보겠고 사십삼 밀리미터는 너무 잘 보인다 이런 거 아닌데 좀 과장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과장해서 말씀 먼저 하신 거고. 일단 보시면은 글씨 크기가 차이가 나요. 똑같은 걸 해도. 여기 보이시죠? 이 글씨 크기가 차이가 나요. 음, 정덕 씨는 배려가 없는 사람이라서 모르겠지만 이렇게, 응? 글씨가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거에서부터 글씨가 차이가 나는데 눈 아픈 사람들 배려 안 하십니까? 노안 있으신 분들 배려 안 하십니까? 애플워치 이거 부모님께 건강 보조 기기로 선물 많이 드리는 거 아시죠? 그 부모님들 나이 때 뭐가 옵니까? 노안이 오시겠죠.
근데 만, 솔직히 부모님 노안을 고려하려면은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가 아니라 폰트 설정을 해야죠. 폰트 설정으로 폰트를 키워야죠.
음, 키워야 된다.
네, 그런 옵션을 말씀드려야지 그냥 사십사 밀리미터로 노안 오신 분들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쓰지 마세요. 사십 밀리미터 노안 오신 분들 못 써요. 이런 식으로 주장할 게 아니라 이런 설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이런 걸 하셔야죠. 자, 솔직히 양심적으로 딱 말해보죠. 사십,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둘 다 잘 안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노안 오셨으면은 이 조그마한 워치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맞아, 패드를 사드리세요?
네. 그리고 워치 페이스 크기 정도는 보실 수 있는데,
방금 텍스트 크기 키우셨죠?
네.
워치 페이스에 있는 글씨 크기 커졌나요?
아니, 워치 페이스는 그대로인데, 근데 그 워치 페이스 솔직히 지금 요 날씨 아이콘 밑에 지금 오전 몇 시 이런 게 적혀있거든요.
그쵸?
여기도 날씨 데이터 로드 중이한데 밑에 시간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차이가 나세요? 이게 와닿으시나요?
시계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 확인이요.
그쵸? 스마트워치 그럼 더 좋은 건 뭐예요?
알림까지 볼 수 있죠. 전화 받고.
알림까지, 그쵸? 날씨까지 볼 수 있죠.
네.
그쵸? 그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가독성에 대한 얘기니까.
네.
근데 폰트 크기 키웠죠?
네.
워치 페이스 크기 커졌어요? 안 커졌어요?
근데 저는 워치 페이스 있는 정보에서 봐야 될 수 있는 보-, 이 시간 있죠.
네. 네.
시간은 충분히 볼만하다고 생각하고 밑에 작은 글씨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사십삼 밀리미터로 가도 안 보입니다.
네.
제가 장담합니다. 이 밑에 이 작은 글씨를 <laughs> 그거를
왜 장담해요?
왜
비교하시겠다고요?
왜 장담까지 해요?
장담까지.
사십 밀리미터 안 보이시면 사십삼 밀리미터도 못 읽으세요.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세요. 딱 한마디, 한 문장. 딱 한 문장 생각해서 한마디씩 탁탁 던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하세요.
할 말 없죠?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가시성 차이, 가독성 차이 크게 없습니다. 둘 다 안 보입니다.
네, 성원 씨 해보세요.
작다? 크다. 끝!
네, 다음 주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디자인 그리고 핏, 핏감입니다. 핏 투? 죄송합니다. 네, 아무래도 애플워치를 액세서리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핏감, 뭐 디자인 그런 거는 사실 갤럭시 워치가 짱입니다.
너무 투박한데요?
근데 갤럭시 워치가 투박, 이게 아재예요?
아재인데요? 아저씨인데요?
네.
아, 근데 석원이는 계속, 석원, 잠깐만, 석원이 이거 좋다 그러지 않았나?
좋아요.
<laughs> 석원이 계속 좋다 하고요. 꺼지면 계속 좋다 하고, 와 진짜 멋있다. 너, 누구 먼저 할래요?
먼저 하세요. 아까 제가 이겼잖아요. 저 기회 드리는 거예요. 드릴 때 받으세요. 기회는 잡는 거예요.
정해주세요, 사회자님이.
모를요?
뭐 누가 먼저 할지.
아, 누가 먼저 할지?
네.
그러면은 이번엔 석원 씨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디자인과 핏감. 핏, 핏이 뭐예요?
에프아이티.
네. 아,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입 꼭 다물고 있어요.
<laughs> 입국 다시입니다.
전략이에요 또? 입국 다시예요? 핏이 뭐예요?
핏이요.
한국말로.
<laughs> 한국말 모르세요?
아니, 한국말로 뭐냐고 물어봐야죠.
핏! 핏하다. 자, 여성분들 사십 밀리미터 인정합니다.
네.
저 여성분 손목을 안 잡아서 얼마나 얇은지 모르겠지만 사진을 보니까 사십 밀리미터를 네, 사-, 사진으로 봤어요.
아, 사진으로만 봤습니까? 오케이.
음, 사십 밀리미터 인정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애초에 시계 디자인들이 다 보면 그렇죠? 남자들 시계 알이 두꺼운 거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여성분들은 보면 다 이만한 거, 네, 많이 나오잖아요. 그 부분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남성, 제 손목 보세요. 저 아주 아담하고 슬림하고 진짜 날씬하거든요. 그러니까
가필드 씨.
근데 보세요. 아, 제 손을 보면은 제 손 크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거든요. 손 크기 보세요. 싹 가려집니다.
손이 작은 편이시죠?
가려져요? 그럼 가려져요? 가려지죠? 어때요?
여러분, 아 잠깐만.
아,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
아 근데 이러고 해도 돼요?
<laughs> 공격적인 행위 하지 마세요.
손 작은 거 공개하면 안 돼요.
정덕 씨, 지금 성, 성원 씨 지금 발언
왜요?
더 모쏠로 가는 길이에요.
시간이 이따, 이따 하세요.
그게 뭔 상관인데요?
손 큰 남자한테 매력을 느껴요, 보통 여자분들이.
형, 나 형 저랑 손 똑같잖아.
아, 손, 손, 손 크기 차이 설렌다 이런 거 하잖아요.
손 대봐요. <laughs> 나랑 똑같죠? <laughs>
정덕 씨, 세차게 공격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사십 밀리미터랑 사십사 밀리미터 애플에서 권장하는 손목 둘레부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십 밀리미터는 애플에서 권장할 때 백삼십 밀리미터에서 이백 밀리미터 사이에 손목 둘레를 가지신 분들에게 권장하고 있고요.
아, 저도 말할 수 있는데.
이 사십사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밀리미터에서 이백이십 밀리미터의 손목 둘레를 가지신 분들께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개의 교집합을 찾아보면은 백사십에서 이백까지입니다.
음.
여기를 커버하는 게 이제 둘 사십, 사십에서 사십사가 가능하다는 건데, 일단 저랑 서건 씨 손, 저는 일단 남자치고는 뭐 손목이 두껍진 않습니다.
똑같아요.
저는 지금 이렇거든요.
요 보통 남자분들도 사십 밀리미터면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사십사 밀리미터를 써야, 진짜 써야 되는 분들은 진짜 이백에서 이백이십 밀리미터 딱 그 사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는 진짜 사십사, 사십사 밀리미터가 적당하다, 사십사 밀리미터를 써라 하는 건데, 그 아래 분들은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사십 밀리미터를 왜 써야 되나 말씀드릴게요. 좀 애매하게 걸쳐도 사십사 밀리미터는 좀 투박하게 됩니다. 손목에 너무 딱 맞게 올라온다고 할까요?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십 밀리미터 가는 게 맞지만 남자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실 수도 있어요. 사십사를 가야 되나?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평소에 와, 너 손목이 좀 두껍다. 야, 너 두툼한데? 이런 소리. 야, 너 손목 왜 이렇게 커? 이런 소리 들으신 분들은 사십사 밀리미터 가는데, 그런 소리 별로 안 들으신 분들 있죠. 그냥 사십 밀리미터 가시는 게 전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확실하게 제가 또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시계를 찼을 때 요 손목 있죠? 손목 둘레보다는 이 손목 너비 있죠? 보이는 너비. 여기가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결정하는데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카드에 올려놓으면은 요런 느낌인 거죠. 요 카드로 비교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제 손목에 대보면은 제 손목은 싹 가려집니다. 석원 씨는 거의 가려질랑 말랑이죠?
아니, 싹 가려집니다.
살짝 슬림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똑같아요. 아니, 아니 똑같아요. 이게 네, 말씀드리려고.
아, 네.
그럼 안 가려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안 가려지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안 가려지는 분들은 진짜 사십사 가셔야 되는 분들.
손목에 이제 얇으신 분들이 이걸 차면은 꽉 차가지고 딱 이상하게 안 떨어진다.
네, 그리고 좀 찼을 때도 좀 불편하실 수 있고요.
근데 보시면은 오히려 그게 작아서 그 밴드 부분이 여기까지 와요.
네. 네.
그 오히려 그래가지고 약간 좀 머리 작은 사람이 이렇게 딱 이렇게 달라붙고 있는 약간 그런 오히려 아, 보기 안 좋은 그런 핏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자, 보십시오. 애플 가장 중요한 게 뭐, 이번에 진짜 대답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예요?
감성이죠.
감성이 어디서 나옵니까?
패션 아이템입니다.
그죠?
디자인이죠.
디자인에서 나오죠.
Designed by California.
그죠? 근데 디자인, 디자인이 가장 잘 나가는 게 더 많이 만들겠죠, 그렇게?
네. 네.
근데 여성 시계 빼고 남성 시계 브랜드만 보세요. 알이 다 크기가 얼마나 합니까? 이게 뭔 뜻입니까? 이 자본주의 사회 위에서 적자 생존을 위해서 그 알 큰 놈들이 살아남는 거예요.
이야, 말, 말
네? 보셨어요?
알겠습니다.
잘하셨네요.
전통적인 뭐 디자인, 뭐 남성 알 큰 거 살아남았다 이런 거 얘기하셨는데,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애플워치, 스마트워치 중에서요.
네?
애플워치 디자인이 어떻게 나오죠? 사이즈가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뭐?
애플에서 동양인만 고려해서 만들었을까요?
네.
이 사이즈를?
네.
이건 백인, 흑인, 뭐 여러 인종들을 고려하면서 만들었을 겁니다.
아닌데.
보통 동양인들은 체구가 백인이나 흑인, 뭐 여러 다른 인종에 비해서 아시안이 좀 작죠. 애플에서 고려했을 때 뭐 사십사 밀리미터를 고려할 때 덩치 크신 분들, 골격 크신 분들을 고려했을 수도 있어요. 그냥 보통 얘기를 할 때 백인이나 흑인들에 비해서 골격이 동양인들이 작지 않습니까?
전 커요.
작습니다. 아담하시고요.
<laughs> 아까 아담하다 했잖아요.
<laughs> 슬림하시잖아요. 물론 동양인 분들 중에도 진짜 골격이 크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손목 좀, 손목 두껍다, 와, 통뼈다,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십삼 밀리미터 갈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뭐 일반적인 저나 뭐 서건씨 같은 분들은 사십삼 밀리미터를 굳이 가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거죠. 애플에서도 그거 고려해서 사십 밀리미터를 만든 거고요. 우리 같은 사람을 위한. 그리고 지금 한번 채워보죠. 저희 손목 말고 마른수건님 손목에 한번 채워보죠. 사십 밀리미터나 사십삼 밀리미터. 일단 마른수건님 일단 대한민국 남성 중에서는 상위권 키를 갖고 계시죠? 상위권의 키, 그리고 손목 한번 줘보시겠어요? 손목 두께는 상위권은 아닙니다.
뭘 어떻게 알아요? 설마.
만져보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다 만져봤어요? 전 세계 사람들 손목 다 만져봤냐고. 친구가 없으면서.
제가 남중남고 나왔기 때문에 친구들 많이 만져봤습니다.
네. 친구 없잖아요.
남중남고도 아니시잖아요. 근데 왜 여자친구들 <laughs> 미안합니다. 마른수건님께 채워보죠.
와, 진짜로.
시청자분들 지금까지는 저랑 서건씨 손목에 찬 것만 주로 보셨으니까 마른수건님 손목에 한번 차, 찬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빙빙 찌징 찡 찡찡 찡 찡 찡찡.
누가 봐도 사십사 밀리미터죠.
잠깐만.
하, 마른수건님 사십사가 더 나은 것 같네요.
<laughs>
누가 봐도 시원시원하고 멋있다니까요?
아니 근데
마른수건님은 또 마른수건님 키 몇이에요?
몰라요?
뭐 비공개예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서건씨 상위 몇 프로예요?
이 퍼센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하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회자니까 편을 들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데 딱 지금 차보고 딱 느낌은 왔습니다. 뭐가 더 낫다.
네. 마른수건님 손목에는 제가 봐도 사십삼 밀리미터가 낫습니다.
인정했죠? 아까 흑인 어쩌고 저쩌고 하셨죠?
마른수건님은 흑인만 골격일 수도 있어요.
끝났죠?
아, 근데 저 마지막으로 저랑 서건 씨랑 각자 사십 밀리미터, 사십삼 밀리미터 찬 거 한번 해볼까요?
덩덩. 어, 봐봐.
누가 봐도 사십삼 밀리미터가 이쁘죠? 둔둔둔둔둔. 음.
봐봐.
됐나요?
한쪽씩 한쪽씩 봐봐.
와, 사십삼 밀리미터 진짜 멋있다. 와.
옆에 봐봐.
와, 사십이. 어, 저게 뭐야? 에이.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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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여러분 이거 여러분 이건 평판은 아닌데, 아, 어, 세 명이 다 어떻게 보면 체격이 좀 다르죠?
네.
체격이 다른 세 명이 다 차봤는데, 어, 난 답을 알겠는데? <laughs> 나만
사십삼 밀리미터죠?
뭐 시청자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알겠나?
누가 답이에요?
아무도 말하지 마세요! <laughs>
처신 잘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애플워치 사십 밀리미터 vs 사십사 밀리미터 어떤 게 더 나은가에 대해 토론해봤습니다. 토론해봤는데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자유발언.
일 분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표정, 표정 보면 끝났는데.
네, 먼저 정덕 씨 먼저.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많은 분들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일단 가장 좋은 거는 가서 직접 차보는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나 엔간하다 싶으면은 사십 밀리미터 가시고 마지막 본 장면은 잊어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십사 밀리미터가 사만 원 더 비싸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사만 원을 더 투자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가치가 뭔가, 그 투박함? 뭐 촌스러움 이런 걸 얻겠다 싶으신 분들은 가십시오. 말리지 않겠습니다. 사십사 밀리미터 사만 원 더 비쌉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성원, 성원 씨 일 분 얘기할 수 있나요?
자, 네. 아니, 얘기할 필요도 없고. 자, 여러분, 제 표정 보이시나요? 자, 아까 방금 보셨나요? 하하, 끝났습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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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laughs> 네. 아,
자기 뭐, 뭐 인종, 뭐 흑인, 뭐 백인, 뭐 동양인 이런 거 다 얘기해놓고 자기가 차보니까 답 나왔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가필드. <laughs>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 여유로움, 여유로움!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유발언, <laughs> 자유발언까지 마쳤고요. 애플워치 사십 밀리미터 vs 사십사 밀리미터 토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 수건이었고요.
한달맨 최석원이었습니다.
한달맨 이정덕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스트레스 측정 좀 해봐요. <laughs> 스트레스 측정 좀 해봐요.
<laughs> 스트레스 측정해봐요. 애플워치 되나? 하나, 둘, 셋, 끝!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광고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입이 좀 가렵네요. 네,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일자 동안 저는 열심히 할 테니까 항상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성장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 깐지러. 아, 아 어제 잠을 잘못 잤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뵙죠. 저는 지금 오늘 아버지 생신이라서 오랜만에 본가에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 다시 한번 한달맨 달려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남은 기간은 최대한 어, 공백 없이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시리즈 잘 마무리 할 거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